아니 이상하다고 했지 저런 플레이를 안 하니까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무슨 또 방풀이래. 난 방풀 언급을 한 적이 없어요. 소름 돋네 진짜. 목요일 왜 그래 진짜. 목요일날 미쳤어요 여러분들? 수요일 목요일 왜 그래요? 세상 불만이 많아요? 어? 아니 뭐, 아니 목요일만 되면은 왜 이렇게 시비 걸어? 수요일이랑 목요일만 되면은 아 게임 질 수도 있지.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지. 그걸 또 방풀 드립으로 지랄을 하네. 와 진짜 대단해. 대단해. 아주 대단해. 스트레스 풀 곳이 그렇게 없습니까 여러분들? 나한테 푸는 거야 그래서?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도대체. 나 가만히 있어요 여러분들. 나, 아니 나 가만히 있는다고. 아니 크리스마스 때도 이렇게는 안 했어 나한테. 님들은 왜 수요일 목요일만 되면 나한테 왜 괴롭힙니까 여러분들? 제발요. 질 수도 있잖아요. 아니 그렇게 안 하니까 그렇게 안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. 열판을 해봐요. 저렇게 누가 원질러 투드라군으로 찌르나. 테란전이 테란전도 아니고. 해봐요. 열판 안에 하는 사람 있나? 없다니까. 없어서 없어서 아 진짜 오늘 이상한 사람 만난다 얘기할 수 있잖아. 근데 왜 나한테 대란이에요. 방풀이라 얘기한 적도 없는데. 씨. 제발 좀 가만히 둡시다 여러분들. 에? 에? 가만히 둡시다. 에? 가만히 있어요 저 여러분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로. 휴대폰 상담사 일하는데 유, 목요일날 유독 민원 고객이 많긴 해요. <laughs> 진짜 수요일 목요일날 다들 미쳤어. 어, 내 생각에는 사회 불만을 다른 사람한테 자꾸 풀려고 그래. 그지? 불만이 있으면 본인이 그냥 뭘 취미 활동을 하던가 뭘 하던가 해가지고 풀면 되는데 다른 사람한테 풀려고 하니까 문제야. 그거는 진짜로. 정철 왜 안 가냐고요? 아 지금 얘기하다 못 갔잖아요. 님들이 자꾸 시비 걸어가지고. 난 투게이트면 졌어. 아 진짜 나는 제일 불쌍해. 맨날 이렇게 욕먹는다? 시청자분들이 나한테 먼저 시비를 건다? 그래 내가 화를 낸다? 그럼 내가 나쁜 놈이야. 뭔 줄 알죠 여러분? <laughs> 늘 먼저 시비를 거는 거는 시청자분들인데 늘 나쁜 사람은 내가 된다. 진짜 나는 진짜 불쌍한 사람이야 진짜. 나 안아줘야 돼 진짜. 세상 불쌍한 사람이야.
Two gate야? 아, 정찰 나만 안 된다. 아, one zealot 이후에 안 오는 거 보니까 two gate는 아니거든. 이라고 말하는 순간 two gate네. 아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 와, 첫 서치 two gate야 진짜? <laughs> 첫 서치 매너팔런 two gate예요. 세상 행운을 다 가지신 분이구나. 아주 좋구나. 당신이란 사람 진짜 매력적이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내 가스통 때렸어. 와, 이게 잡힌다고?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이걸 대각선이었다고? 여러분들 항상 스트레스는 저한테 푸는 게 아닙니다. 와, 대각선 첫 서치 매너팔런 two gate였다고? <laughs> 어, zealot은 어디서 오는 거야 도대체? 저만 잘 이해 안 갑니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첫 서치 매너팔런 two gate, 심지어 대각선이었어. <laughs> 뭐지? 왜 대각선인데 첫 서치를 했고 대각선인데 어떻게 씨. 오늘은 토스전만 하냐고요? 토스전만 하겠습니까? 토스전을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 토스전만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그죠? 저그전도 하고 싶겠고요. 테란전도 하고 싶을 거예요. 제가 아까 첫 경기에도 말했지만은 요즘 스타크래프트가 미쳐 돌아가가지고 상대방도 미쳐 돌, <laughs> 미쳐 돌아가고요. 아니 진짜 왜 그래 진짜 목요일. 아 진짜 왜 그러냐 진짜로. 가만히 있다고 진짜 가만히. 목요일을 가만히 있는다고 진짜. 나 진짜 세상에 진짜 억울해 죽겠어요 여러분들. 진짜 나만 이런 거죠 진짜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 뭐 다크야 씨발. 저거 다크 아니잖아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진짜 세상 억울해 진짜로. 어떻게 나만 이래. 아니 진짜 목요일이 이상한 거야, 내가 이상한 거야, 씨. 사람들이 이상한 거야 진짜. 가만히 있는데 왜 자꾸 시비를 걸고 대랄이야. 미쳤나봐 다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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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야 돼 이 새끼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빨리 기어와 이 새끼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세상 나만 억울해 진짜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나한테 왜 그러냐.
장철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티님 애청자는 항상 응원합니다.
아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 철진님.
식빵같이 생긴 이티의 머리 하하하하 우스워.
감사합니다.
송아지를 닮았네 이티의
진짜 운 없는 거 근데 맞, 맞는 거 같죠 여러분들? 이게 제가 운이 있어 보이진 않죠?
이티 이티
늘 항상 나는 불쌍하다. 내 인생이요 씨부러.
내 친구 이티.
무슨 말을 하네 이티 아하하하 우스워. 엄마를 부르네 엄마 아하하하 귀여워.
야이 씨발 좀 지어라.
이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 와중에 막 서치고 그죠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재범님 안녕하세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알았어 나가. 알아서 나가 빨리 이 새끼야. 알아서 너한 아니 좀 인성질 부리지 마요. 다크 간다고 씨, 인성질 부릴 때부터 알아봤어 이 새끼. 처음에 매너 있는 척 하다가 개 또라이 새끼. 또라이라니까. 어떻게 스트레스 받은 걸 왜 여기다 풀려고 그래 미친놈이. 아니 스트레스 받은 건 스트레스 받은 걸로 알겠는데 왜 자꾸 이 게임의 스트레스를 사람들에게 욕을 하면서 푸냐고 이 미친놈들은. 도대체 대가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? 난 존나 이해 안 가네 진짜로. 나가 이 새끼야! 끝났어! 나가! 아 지지는 쳐라 이 새끼야. 슈발 섹스가 지지냐? 이티님 요즘 왜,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함? 이티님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함? 야! 방금 내가 방금 내가 방금 내가 아!
배틀크루저 가동 완료. 느긋하게 갑시다.